안녕하세요. 여기는 황혼의 문턱입니다. 오늘은 혼자 있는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게요. 요즘 혼자 있는 게 조금은 두렵진 않으신가요? 말없이 조용한 하루 끝, 그 고요함이 외로움처럼 느껴지기도 하죠. 하지만요, 혼자 있는 시간이야말로 진짜 나와 마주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. 혼자 있는 시간은 나 자신과의 대화다. 그동안 너무 시끄러운 세상에 정신이 팔려 정작 내 마음의 소리는 듣지 못했죠. 이제 그 소리를 조용히 듣는 시간이 온 겁니다. 사람은 고요할 때 비로소 지혜로워진다. 고요한 마음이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말이 없어도 괜찮아요. 그저 여기 함께 있어 드릴게요. 혼자 있어야 진짜 관계를 맺을 수 있다. 혼자 있는 연습이 안 된 사람은 남과도 건강한 거리를 두기 어렵습니다. 당신은 혼자서도 괜찮은 사람입니다. 그건 고독이 아니라 성숙입니다. 진짜 강한 사람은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다. 비교하지 않고 눈치 보지 않고 내 삶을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시간. 그게 바로 혼자 있는 시간입니다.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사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된다. 혼자 있는 시간은 관계를 회복하는 첫걸음입니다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이 공간은 언제나 당신의 편이에요. 말이 없어도 괜찮아요. 그저 여기 함께 있어 드릴게요. 황혼의 문턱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